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쿠키런 킹덤을 해볼게요. 그리고 제 계정 평가 좀 해주세요. 꼭이요. 보는 사람이 있을까, 근데? 제가 또 오늘 바람궁수 레전더리 스킨을 얻고 어제는 퓨어 바닐라 각성을 얻었어요. 그래가지고 소리 지를 뻔했어요. <clears throat> 미플은 날아갔으니까 이제 안 쓰고.
언젠가는 너도 나도 바스라지겠지.
뭐 혹시 제가 놓치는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스토리 좀 밀게요. 세팅은 이렇게 합니다. 가자. 고수인가 중수인가 난 모르겠다. 여러분이 해주세요. 고수인지 중수인지 초보인지. 아, 맞다. 토벌전도 밀어야겠다.
<laughs> 멋진 전사로구나.
토벌 갈게요. 토벌. 아, 근데 혹시 할만 까먹었네요. 갑시다. 가자. 엠 러너님 오면 좋겠다.